소리 없는 방송으로 만들까? 근데 이런 것 좀 하지 마.
아, 누가 봐?
이런 것 좀 하지 마. <laughs>
누가 봐? 하지 마.
이런 거 다 더러워. 아, 이렇게 하면 되겠다.
커피 한 잔. 그냥 보면은 내, 내 얼굴 보면은 입 모양이 이상하다? 이상하지? 왜 이상하지?
교정에서 옛날에 교정했던 습관이 있어가지고.
아니 오빠가 내가 볼 때도 이상해? 이상해?
응. 맨날 이러잖아.
내가 말할 때 이상해?
<laughs> 응.
왜?
이렇게만 한다니까. 이렇게 입, 입 안 보, 입 안 보이려고 말한다니까.
아, 나 그렇게 생각은 안 하는데 내가 그렇게 말해?
응.
교정기가 있으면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근데 웃을 때는 저런데 근데 원래 웃을 때 여기 교정기에 이 살이 다 걸려가지고 이, 어?
그리고 막 김 다 보이고 음식 찌꺼기 다 보이고.
어, 어. 그리고 시금치 여기 이렇게 이렇게 찢겨 이거 이렇게 빼면 이렇게 치우는 거야. 마스크를 끼고 데뷔를 해야 되겠어, 유튜브 데뷔.
그럼 안 봐. 사람들이 마스크 쓰면 안 봐. 답답해서.
어, 이 정도는 했어.
그러니까 그 옷 얼마짜리예요? <laughs> 완전 그냥 명품녀. 명품만 있는.
야, 아울렛에서 산 거야.
뭐, 지성이가 사줬다고?
어, 내가 사, 내가 이거를, 나 진짜, 어, 내 돈으로 나는 내가 진짜 이런 거 못 사.
삼십, 삼십만 원?
안 사, 이거.
그 안에 가디건은 얼마야?
엄마가 교회에서 <laughs> 얻어다 준
<laughs> 머리 얼마 주고 했지?
거. 그럼, 아, 계속 물어봐. 머리 안 한 지 얼마 된지 알아?
머리 십팔만 원?
나 오월달에 머리 했잖아. 꽤 겹지?
어.
일 년, 일 년 쓰는 머리야. 십팔만 원 일 년 남아봐. 근데 이거는 피부 보정이 전혀 안 되네요. 어, 이거 키 진짜 조그매 보이는데? 주제는, 주제는, 제가 지금 갑자기 즉흥적으로 생각나는 걸로 할게. 사십 분이요?
가자.
아,
여기 어찌다. 약간 이런 것도 넣, 넣어야 되는 거야.
그럼 나 열차 들어야 돼.
어디 가시나요?
지금 <laughs> 갑자기요? <laughs> 지금, 아, 저희는 어디 가냐면요.
평택에서 순천을 가는데 사장님에서 순천 가는 거를 놓쳤죠. 삼만 원을 버렸어요. 그리고 정신 못 차리고 커피를 또 사 먹었죠. 진짜 피 같은 돈이 아깝다. 삼만 원이면 오빠 삼만 원이면 오빠가 후원하는 애들 진짜 한 일 년.
아, 좀 옆에서 옆에서. 한 달이야.
그러니까 아 진짜 반성해야 될 일이야 이거. 아니 저 아니, 아니 나는 그게 아니고 아 나 이거 내 얼굴이 안 나올까 봐.
빨리 나를 따라오지 말고 좀 이렇게 좀 가봐. 뭐해서든 찍고 싶어서 그래. <laughs>
엄청 따뜻할 줄 알았는데 엄청 따뜻해져요.
하나도 안 하나도 안 타.
어? 뭐라고?
내려가는 건 없다고.
뭐가 내려가는 거야? <laughs> 콧물 나.
하긴 뭐 동, 동, 동서남북이 어딘지도 모르는데.
맨날 오빠 <laughs> 내려가는 건 별로 올라가서 진짜 막 내려가는데 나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네 이거는. <laughs> 자꾸만 내려가고 올라간다고. 어? 자기 말. 어 올라가면서 진짜 많다고 했는데. 근데 그게 약간 서울 기준이지.
내가 있는 곳이 기준이지.
<laughs> 우리 오후차 타는 건가?
분에 출발해 여수 엑스포로 가는 아이티엑스 새마을 천백이 확인하시어 열차 이용에 잘못 없으신 차는 여덟 시
오,
착석.
사십구 분에 출발해 여수 엑스포로 가는 아이티엑스.
도착을 했습니다. 기차를 탔습니다. 우리는 펜트하우스를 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펜, 펜트하우스.
가자. 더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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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스크. 마스크가 이렇게 남아요. 이게 무슨 일입니까? 이게 마스크잖아요. 마이크 안 가져온 사람.
젠더가 없어서 그래, 젠더가.
지금 너무 더워서 네, 언니 엄청 알려드려요. 여기에 엄청 아티스트예요. 진짜. 맨날 이렇게 앉아가지고 책 이렇게 들고 열심히 살았습니다. 지금 겨드랑이에 땀 났어요.
<laughs> 겨드랑이 땀.
열대 한여름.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안 들리나? 다 여기로 나올 것 같아. 봐봐.
오버.
도대체 무슨 마스크를 써야 되나요? 맞아요.
이런 데서 어쩔 수 없어.
아, 안 추워. 더러워.
여기 커피 하나 들고. 물건 전공서점. 아.
포스터 사천칠백 원.
아, 뭐야. 택시 타. 진짜 무서워. 사천칠백 원 아깝다고 지금 택시 못 타는 거야?
말 천천히 하라고 했지.
말 천천히 하라고 했지. 오빠가 들.
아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방, 그, 금, 광, 금, 가.
금, 방, 바.
네, 순천에 처음 왔거든요.
어디서 다
아, 평택에 살아요. 기차 타고 왔어요. 여기서 순천만은 얼마나 걸릴까요?
만 원은 안 나와요.
만 원이 안 나와요? 만 원이 안 나온다고요?
여기가 순천이 바다야?
여기는 바다지.
처음 알은 사실.
심각하다 여기가. 순천이 바다인지도 몰라, 몰랐던 분?
어떻게 바다야? 아, 여기가 그 끝이구나.
어, 맨 아래쪽.
응.
정치는 정치하고 해야 돼요. 장가꾼이 정치를 하다 보니까 완전 대통령 되자마자 시진핑한테 들어다니까 시진핑이 그냥 놀라고 좀 우물쭈물 하다가 지금까지 사 년 동안 내려고 왔는데 또 그 중간에 또 아베가 또 트럼프한테 배갖고 문재인한테 또 들어대었잖아요.
응.
이게 문재인도 상당히 곤욕을 많이 치렀고 일본이나 우리나라나 상대방을 주려면 그 후유증이 좀 자기 나라도 있죠.
응.
미국도.
다 왔나 봐.
중령 말 맞다나 버리징머리를 고쳐놔야 되는데.
네, 안녕하세요. 가고 있거든요. 네, 곧 도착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름 뭐라 그랬지?
만나 반찬 아닌가? 만나 반찬 맞지?
음.
만나 반찬 맞지? 나 기억했어. 어머니가 그때 말해줬어. 오빠 차에서 내려와야 되지? 뚜벅뚜벅 주님 나라 임하고 차근차근 이 길 걸음 차근차근 걷고 있어?
어. <laughs> 오랜만에 해가지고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여기까지 오느라고 고생.
네,
밥 먹었지?
그, 그래도
다섯 살 때였으니까. 아니, 지은이가 다섯 살 때.
<laughs> 기억엔 그렇게 남아있었거든요, 제 기억에.
아, 그래요?
인터넷이 된다는 게 아니고 오빠 이거 내 걸 쓰고 있는 거야. 그렇지 그렇지.
아.
이 카플레이어가 진짜 좋더라고. 플레이. 그 애플이 다 지원되게 돼 있나 봐 요즘에. 자꾸 뭔 소리가 나는지를 모르니까 너무 웃기네.
근데 딱 지금 이런 소리가 나요. 차 안에서 얘기하는 소리.
뭐?
좋아.
오디오를 오빠가 안 가져왔잖아.
말할 때 끼어들지 말라 그래. 오디오 겹친다.
알겠고 오빠.
왜?
내가 어릴 때부터 말이야. <laughs>
뭐 박물관 이런 데 싫어한다고?
근데 그걸 어떻게 알았어? 난 말한 적이 없는데?
아, 딱 척하면 척이지.
뭘 척하면 척이야?
싫어하게 생겼어.
싫어해.
여기가 어디죠?
순천 만습지. <laughs> 순천 만습지게요. 순천 만습지게요. 진실아 맞춰봐.
순천 안습 수련회로.
여기가 수련회 오기 좋은 장소야? 어, 오빠 수유실 있다.
더러 더러워. 교환이가 없어.
순천 만습지.
순 천만
아니면 순천을, 순천에 습한 곳이 많은 곳. 순천 만습지. <laughs> 좀 창피하다.
제 창피한 거지 알겠어?
어, 매표소 줄이 이렇게 깁니다. 어, 얼만가요?
팔천 원, 팔천 원. 비싸, 비싸.
아, 비싸다.
좋은 곳이야, 여기. 좋은 곳.
습한 거 구경하러 이렇게 <laughs> 습한 거 구경하러 이렇게 팔천 원 내고 가는 거예요? 하나만 해주세요. 엄청.
여기가 지금 순천만습지.
근데 어디까지 가야 되는데?
<laughs>
어릴 때부터 경복궁 광화문 이런데 아, 언제까지 와? 난 다리 아파.
이거 빨리 끝까지 빨리 찍고 오자. 여기는 자연이 생명이 숨쉬는 땅. 하늘과 자연이 내린 정원.
하늘 정원. 또 근데 이런 게 습지야?
이거는 그냥 땅이고. 아, 여기가 습, 습지인가? 습지를 이제 생태공원으로 만든 거지.
어, 너 같이 그렇게 지금 무식해지고 싶지 않으면 그냥 조용히 있는 게 좋을 거야.
아, 여기 진짜 예뻐요.
여기 진짜 너무 예쁩니다. 여기 데이트 장소로 추천! 강추! 강추! 만 육천 원.
데이트 장소로 여기까지 와야 돼?
만 육천 원.
완전.
어, 싸지 않아요? 참새요?
짭새들이 엄청 많네.
짭새, 짭짭짭새.
윤경이가 싫어하는 민중의 봄.